예, 안녕하세요. 아리랑 360 방송입니다. 예. 진도군 운림산방에 왔습니다. 아, 오늘 행사가 있어서 한번 딱 둘러보도록 하죠. 아, 풍선 하나씩 나눠주는 거예요? 아, 고맙네요. 아, 나도 하나 받아야 되네. 저 유튜버 아리랑 360 방송이요. 예, 지금 나가요. 예. 라이브는 아니야, 라이브는 아니야. 아리랑 360 방송. 아, 사장님, 그렇게 콩을 많이 주면 남는 장사 되겠습니까? <laughs> 아, 남기셔야지, 콩을. 예? 막, 푸짐하게 주셔보니까 사모님 행복하시겠습니다.
네.
<laughs> 아, 사모님 행복하시겠네. 사모님, 아리랑 360 방송, 유튜브에 나가요. 뒷모습. 예. 아, 빵이 맛있는데, 진짜 점심때가 돼갖고 빵을 먹어야 될지 밥을 먹어야 될지 고민이네. 사장님, 뭐 드실 겁니까? 밥을 먹을 겁니까? 빵을 먹을 겁니까?
고민입니다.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빵은 맛있게 보이는데.
고민.
예. 아, 미치. 아리랑 360 방송, 유튜버. 아, 사장님, 멋있는 핸섬한 얼굴 유튜브에 나갑니다. 이제 스타가 되는 거야, 스타. <laughs> 예. 아, 저도 하나 주십시오. 아, 또 사장님.
그래요?
아, 사장님 선수 집어주시면 고맙게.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손으로 집어드리지 못했는데?
아, 사장님 고민이죠. 밥을 먹어야 될지 이걸 먹어야 될지 고민이라니까요.
밥을 먹어야죠, 그래도.
그래, 그러죠. 예. 아리랑 360 방송 유튜버 찍었습니다. <laughs> 예, 예. 이제 추억이 될 거야, 사모님하고 사장님.
네.
추억이야, 큰 추억.
어?
와, 우리 따님 바로 찍어. 이야, 인사해봐. 예, 반갑습니다. 이제 스타가 되는 거야. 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그래. 응, 여기다 보고 이제.
진도 유튜버시래.
응.
나 유튜버 꿈인데.
넌 스타 됐어, 이제. 아리랑 360 방송. 유튜브 꾸면 넌 이제 스타 됐어. 가능해. <laughs> 제사장님 좀만 기다리시죠. 이거 동태 땅 맛있는 거 있대. 멀리 갈 필요 없다.
이런 것들은
와, 멋있다.
트윌 소재라서
하나 해야 할 텐데. 아, 마땅한
크긴 한데 속에다 하실 거면 이런 소재가 더 좀 부드럽고.
너무 좋은데 선물할 사람이 없어갖고 안타깝네. <laughs> 아.
35,000원. 근데 저희가 이게 작가님 작품당 10점 정도씩 소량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가지고 가셔도
안녕하세요. 아리랑 360 방송 유튜버. 예. 나갑니다. 운림산방 나가요. 360 카메라라서 전남에 나밖에 없어. 다, 이 아름다운 걸 다 찍어요. 쌍계산 다 찍어요. <laughs> 구독해 주시죠. 예. 와, 그릇 좋네. 그릇 좋아. 개당 1,000원. 아, 싸다, 싸. 예. 사고 싶은데 놔둘 공간이 없어가지고 참. 제가 나그네처럼 살다 보니까, 예. 나 공간이 없어요. 와, 또 사장님 아드님하고 잘 노네요. 이야. <laughs> 아, 아드님하고 잘 놀아. 아리랑 360 방송 유튜버.
뭐예요?
이거 찍었습니다. 추억, 추억. 아리랑 360 방송 오면 이거 나와요.
그래요?
오늘 방금 이거.
감사합니다.
아드님하고 추억. 예? 5년에 한 번, 10년에 한 번 있을 만한 추억을 만드신 거야. 이제 지켜버려서 이제 거짓말 못해.
이따 보자.
아리랑 360 방송, 360 TV 보면 나와요.
예.
구독, 좋아요. 예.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막 너무나 재밌는 거 하시네. 아리랑 360 방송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 찍어요. 찍고 있어요. 오늘 스타가 되는 거야. 자, 스타가 돼. 스타가 되는 거야. 카메라 대고 인사 한번 해봐요. 자, 오늘 스타가 되는 거야. 스타. 야, 안녕. 이름이 누구예요?
성우연이에요.
이름이 누구예요?
안성훈.
아, 그래요? 아, 오늘 스타가 되는 거야. 아리랑 360 방송에 나가요. TV에. 자, 우리 공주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 추억. 거짓말 못해. 다 찍힌 거야, 지금. 거짓말 못해. 찍힌 거야. 아리랑 360 방송. 여기. 유튜브 나갑니다.
안녕, 안녕, 유튜브 나온대.
오늘 추억, 추억, 추억.
아빠야, 손 흔들어야지. 안녕.
와, 제대로 찍었네, 제대로.
부산에서 왔어요.
어디요?
부산이요.
그래요. 예, 진도에 대해서 자랑 한번 하세요.
진도?
예. 야, 운림산방이요. 저게 쌍계산.
아, 상계산. 그 길 너무 좋았어요.
예. 아, 그래요?
네. 또 얘기해.
예.
송가인집.
네 이름 대고 막 해봐.
준상이에요. 해라.
이제 스타가 돼야지, 이제.
니가 해라, 상아.
예.
송가인집 해라. 꽈배기여라 해라.
꽈배기요.
까비. <laughs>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좀 선전 좀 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 너무 좋은 거 많네. 설명을 하셔야 돼. 유튜브에 나갈 뿐이야. 자.
다육이 수제 화분.
수제하고.
다육이를 여기 수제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키우는 거예요.
아, 예.
반려식물.
예.
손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가마에 구워서.
손으로요? 예. 손에가 마술사네. 손에 마술사. 손 한번 봅시다. 손 한번 봅시다. 아니, 손이 6손인가? 7손인가? 5손이네? 와, 손금보, 손금보. 아, 부자 될 상은 아니네. 장사 안 되겠어요. <laughs>
벌써 부자라서 괜찮아요.
마음의 부자.
예.
아, 그러죠. 요즘 물질의 부자는 다 부자들이니까. 예, 농담입니다. 예.
예.
아, 너무 보기 좋네. 예. 이거 360 카메라도 다 찍어요.
네.
예. 카메라 얇게 달렸어.
예.
예. 아리랑 360 방송 보면 나옵니다.
네.
아주 훌륭해요, 사장님. 아, 씨. 아, 너무 좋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 사고는 싶다고 너무 좋은데 놔둘 데가 없어갖고. 아이. 나그네 인생이라서. 아이씨. 아리랑 320 방송입니다. 유튜버. 나가요. 뒷모습 나가면 사모님. 아, 저도 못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이제 추억이 돼버렸어요. 나가버렸어요. 3시간에 올릴 겁니다. 이게 좀. 아, 우리 꼬마 친구들. 야, 안녕하세요. 꼬마 친구.
그거다.
인사 한번 해야지.
네가 산 거.
아리랑 320 TV 유튜버. 네, 나가요, 이제 텔레비에. 유튜브에 나가요. 여기 나오면 나와요. 예.
네가 그래도 돼.
자.
인기 많네, 애기들한테.
예. 여러분들 큰 추억이 될 거야, 이제 나갔어.
반들반들. 그렇죠. 봄쪽에 따시면 돼요.
아드님 한번 자랑 하시죠, 아드님. <laughs> 사장님 아드님 도망가 보네. 아드님 나가요. 아리랑 320 TV. 예, 이곳 나갑니다. 추억, 추억. 예. 아, 사장님 아드님 자랑 마시오.